네, 안녕하세요. 네, 직곡입니다. 오늘은 도인법 다리 쪽으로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렇게 다리 쪽으로 좀 해달라고 요청도 있고, 그래서 오늘은 아래쪽으로 좀 도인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다리 펴시고요. 가볍게 안팎으로 두드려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가운데로도 주먹을 가볍게 쥐시고 뼈 따라서도 두드려 주시고 바깥쪽, 안쪽 편하게 두드려 주시기 바랍니다. 가볍게 양손으로 허벅지 잡으시고 다 혈이 있습니다. 혈 따라서 이렇게 주물러 주세요. 다리 쪽에서 제일 중요한 혈은 족삼리 혈이라고, 여기 무릎 있고요, 슬개골 있고, 이쪽에 아래쪽으로 좀만 내려가면 툭 튀어나온 데가 있는데, 튀어나온 부위에서 검지손가락 한 마디 정도 뻗어가지고 누르시면은 이쯤에 반응하는, 뭔가 찌릿하면서 반응하는 지점이 있습니다. 양쪽을 잡으시고 충분히 눌러주시면은 족삼리 혈을 자극해 주는 건데 굉장히 다리 혈액순환이 좋고 다리 힘도 강화됩니다. 또 가볍게 양손으로 다리 주물러 주시고요. 네, 발목 잡으시고 그대로 숙여주겠습니다. 한번 다시 폈다가 숨 깊이 들이마시고 한 번 더 발목 잡고 숙여주시고, 네, 그 다음 발쪽 보시면은 특히 엄지 쪽으로 붓거나 통증이 있으시면은 이쪽에 혈자리가 많습니다. 엄지 끝에 음백, 대도, 태백이라고 이 주변에 혈이 있는데, 음백, 대도, 태백 이쪽 혈들을 골고루 눌러주시면은 네, 엄지발가락 붓기도 빠지고요, 혈액순환도 촉진됩니다. 발 바꿔서 반대로도 네, 음백, 대도, 태백 혈들 눌러주시면서 엄지발가락 혈액순환을 도와주시기 바랍니다. 가장 걸으실 때 혹사하는 게 엄지발가락입니다. 또 그리고 엄지발가락끼리 이렇게 충돌해 주시면은 이게 장수의 비결로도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. 혈액순환을 돕기 때문에, 또 온몸에 기혈순환을 돕기 때문에 장수의 비결로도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. 또 발바닥 우선 발을 하나 올리시고요. 부드럽게 주물러주기, 발바닥 주물러주기.
그다음에 용천혈이라고 이 가운데 갈라지면서 움푹 들어간 데 있죠. 여기를 지그시 눌러줍니다. 반대로 발 바꿔서 발바닥 주무르시고 충분히 주무르시고 용천혈 움푹 들어간 그 부분 충분히 자극해 주시고요. 네, 가볍게 다리 관련해서 좀 이렇게 도인법을 해봤습니다. 오늘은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고요. 다음에 더 자세히 더 다른 부위로 넓혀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 이상 마치겠습니다.